아이고, 예, 땀이 조금 나셨나요? 네, 땀이 조금 나야지 그래도 조금 노름같다 하는데 제가 이렇게 회장님이 아까 즐거운 시간 되라고 했는데 말로만 즐거우라고 하면 하나도 안 즐겁잖아요, 솔직히. 의례적으로 하는 말가 보는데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안 보이는 데 숨어서 추다가 보이는 데에서 추니까 다 너무 즐거워하시더라고요. 네, 우리 일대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쳐주세요. 아, 네네. 아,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는 그 댄서 기질이 있었어요. 네, 위에 올라가니까 무대 체질이라서 잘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이분을 꼭 인사해주고 싶었어요. 제가 이 행사 1회 때부터 했는데 우리 사무국장님 너무 애를 많이 쓰세요. 쉬는 날에 쉬지도 못하고 밤에 잠도 안 자고 저한테 전화해갖고. 아, 부회장님 계세요? 그 다음에예요, 이제 그 다음에. 아, 부회장님이에요? 아, 그렇군요. 그럼 우리 부회장님이 사무국장 역할을 다 하셨네. 아, 네. 우리 미선 부회장님 나와주세요. 네. 네. 뜨거운 환호를 받고 나오시는데. 네? 좀 어두운데 분위기는 좋은데요? 아, 우리 부회장님이 정말 너무 애를 써가지고 제가 지난번에도 너무 일만 하고 스트레스도 못 풀고 그냥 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걸렸었어요. 그래서 오늘만큼은 꼭 정말 이런 부회장 오기도 힘들어요. 진짜 부회장은 솔직히 먹고 노는 자리잖아요. 회장님이 지시하고 사무국장이 일 다 하고. 예, 근데 우리 부회장님은 사무국장 역할까지 다 하시더라고. 그래서 제가 오늘 꼭, 아, 이렇게 일 잘하는 부회장님은 노래도 분명히 잘할 것이다 하는 직감이 있어요.